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시작합니다. 가정연합법의 연장 법안이 과반 득표에 실패한 가운데 신임 연정내각의 수권 능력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오랜 동맹관계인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가 원유 증산을 놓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비상이 걸린 이스라엘에서 처음으로 델타 변이의 변종인 델타 플러스 변이가 확인됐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가정연합법의 연장 법안이 과반 득표에 실패한 가운데 신임 연정내각의 수권 능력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지난 7월 7일 가정연합법의 연장 법안이 찬성 59표, 반대 59표를 받아 과반 득표에 실패했습니다. 가정연합법은 이스라엘 국적자와 혼인한 비유대인 배우자에게 이스라엘 국적을 부여하는 법으로 디아스포라 유대인의 이스라엘 정착을 장려하는 국적법입니다. 그러나 이 법을 몇몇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악용하면서 편법으로 취득한 국적으로 각종 테러와 폭력을 자행해 공동체 안보를 위협해왔습니다. 이에 대한 대응으로 크네셋은 이스라엘 국적자와 혼인한 팔레스타인 배우자에 대해 국적 취득을 제한하는 시행령을 뒀습니다. 해당 법안은 1년마다 의회 표결을 통해 연장해야 하는 한시법이며 이번 신임 연정의 파트너인 아랍계 정당 라암과 좌파의 메르츠 정당이 시행령 연장을 반대했습니다. 특히 아랍계 정당인 라암은 반팔레스타인 법안이라며 이에 반대했고 메르츠는 해당 법안이 인종차별적이라 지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대 의사를 표명한 정당들을 설득하기 위해 신임 연정의 아일렛 샤케드 내무장관이 중재안을 내놨습니다. 중재안은 법안을 1년 시한에서 6개월 시한으로 단축하고 최대 1,500에서 3,000명의 팔레스타인 주민에 대한 시민권을 긴급 부여하는 조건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라암과 메르츠의 합의안이 도출돼 법안 통과가 확실시되는 상황이었지만 야미나 소속의 아미차이 시클리가 반대표를 던져 과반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시클리 의원은 샤케드 장관의 중재안을 비판하면서 신임 정부가 메르츠와 라암에 끌려다니는 모습이 한심하다고 질타했습니다. 이어서 현 정부는 장기적인 비전과 중심축이 존재하지 않는다며 정파 간의 공통이익만으로는 국가를 운영할 수 없다고 신임 연정의 문제점을 꼬집었습니다. 연장 시행령은 표결에서 동률을 기록했기 때문에 최종 의사결정 단계로 이관돼 재심의를 받게 된다고 현지 매체는 전했습니다. 오랜 동맹관계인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가 원유 증산을 놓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두 국가의 대립이 이스라엘 관련 제품의 관세 부과로 이어져 이번 조치의 배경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석유 수출국 기구와 러시아 등 비오펙 주요 산유국들의 협의체인 OPEC 플러스가 산유량을 늘리기 위해 열 예정이었던 회의를 기약 없이 취소했습니다. OPEC 플러스의 회의 취소는 OPEC을 주도하는 사우디의 감산 완화 방안에 대해 아랍에미리트가 반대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OPEC 플러스는 지난 회의에서 올해 8월부터 12월까지 매달 하루 40만 배럴을 증산하고 내년 4월까지인 감산 완화 합의 기한을 내년 연말까지 연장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아랍에미리트가 이에 반대하면서 최종 합의를 보지 못하고 이번 회의도 기약 없이 취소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유 생산 능력을 확대하기 위해 수십억 달러를 투자한 아랍에미리트는 OPEC 플러스가 정한 자국의 생산 기준이 처음부터 너무 낮게 설정됐다고 강조해왔습니다. OPEC 플러스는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인한 수요 감소에 대응해 하루 1,000만 배럴의 감산을 결정했으며 2022년 4월까지 점진적으로 감산 규모를 줄여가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한편 지난 5일 사우디는 이스라엘 생산 부품 및 완제품에 대해 관세 혜택을 적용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사우디가 아랍에미리트 경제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유무역지대에 대해 특혜 관세를 폐지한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이스라엘 부품을 사용한 중동 국가 제품에 대한 관세 혜택도 폐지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아메리칸 사우디 국영은행 이코노미스트는 GCC 회원국 간 관세 혜택이 역내 경제자유구역 확대 차원에서 시작됐으나 현재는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의 입장이 상당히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양국은 한때 오랜 동맹관계를 자랑하는 사이였지만 정치적으로 차츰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2019년 사우디가 이끄는 연합 세력과 예멘 반군의 전쟁에서 발을 빼겠다고 선언했고 사우디와 카타르의 관계 개선 움직임에도 우려를 표명한 바 있습니다. 사우디도 이번 관세 혜택 폐지를 비롯해 코로나19 확산 우려를 핑계로 양국 간 항공기 운항을 금지시키면서 아랍에미리트에 대한 견제에 나섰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두 나라의 갈등이 사우디의 무하마드 빈 살만 왕세자에 대한 아랍에미리트의 무하마드 빈 자이드 왕자의 도전을 반영한 움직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비상이 걸린 이스라엘에서 처음으로 델타 변이의 변종인 델타 플러스 변이가 확인됐습니다. 최근 코로나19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확진자 수가 급증한 이스라엘에서 최초로 델타 플러스 변이 바이러스까지 발견돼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는 이스라엘에서 처음으로 4건의 델타 플러스 감염 사례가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하레츠도 해외에서 입국한 백신 접종자가 이스라엘 내 첫 델타 플러스 변이 감염자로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델타 플러스 변이는 기존 델타 변이와 유사한 것으로 알려졌으나 전염력이 얼마나 강한지 등에 대한 구체적인 연구 결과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시릴 코엔 바르일란대 면역학 연구소 소장은 만약 기존 변종의 감염에 15분이 걸린다면 이제는 이론적으로 감염에 필요한 시간이 더 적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델타 플러스 변이가 이전 변종인 델타 변이보다 감염이 더 쉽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최근 파악된 신규 확진자의 90%가 델타 변이에 감염된 사례이며 7월 9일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은 총 410명이 발생했습니다. 한편 지난 7월 5일 이스라엘 보건부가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화이자 백신의 면역 효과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보건부는 델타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해 화이자 백신의 예방 효과가 64%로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5월 예방 효과가 94.3%였던 것에 비해 30% 하락한 수치입니다. 그러나 중증이나 사망에 대해서는 여전히 93%의 효과가 있고 작년 12월에 백신을 접종한 의료진들의 항체 수치가 여전히 기준치를 훨씬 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